그래서 진자 실행을 눌러보면은 이렇게 진자 시뮬레이션을 작동시킬 수 있습니다. 제가 연수를 통해서 배워가지고 한 십 분 만에 만든 작품이에요. 안녕하세요, 육지해적입니다. 오늘은 제가 최근에 연수를 가가지고 엄청나게 유용한 정보를 알아내가지고 어, 유튜브를 통해서 공유하려고 영상을 제작하였습니다. 제가 그 강사분의 이름을 좀 언급하기가 좀 조심스러운데 개인정보니까 어쨌든 간에 충남 아산에서 근무하시는 모 선생님이시거든요. 네, 그분한테 굉장히 유익한 정보를 들어가지고 함께 공유하면 좋을 것 같아서 영상을 제작을 하였고요. 인트로에서 보셨다시피 ChatGPT를 이용해서 프로그램을 만드는 겁니다. 근데 이게 아 또 뭔가 또 코딩이 되고 프로그래밍하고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거부감을 느끼시는 선생님들이 있을 수 있는데 잘 따라오시면은 어려운 부분은 크게 없거든요. 코딩이나 프로그래밍에 대해서 이해도가 전혀 필요 없습니다. 그래서 따라하기는 쉽지만 어 그거에 의한 결과물은 굉장히 퀄리티가 높은 에듀테크 스킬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시험 끝나고 방학 전 학생들 데리고 수업을 한 다음에 제가 여유가 있다면은 그 수업 예시도 나중에 영상화해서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육지해적 출항합니다. 네, 자 먼저 보여드릴 것은 제가 연수에서 배우면서 만들었던 작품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네, 이게 제가 연수에서 만든 작품입니다. 진자의 등시성이라고 해서 이 진자라 하면 이제 줄에다가 추를 달아가지고 이렇게 왔다 갔다 움직이는 거, 요거를 이제 진자라고 하잖아요. 그죠? 이거의 주기를 결정하는 법칙인데 이 주기가 줄의 길이에 따라서 결정이 되거든요. 줄의 길이 뭐 일 점 오 미터, 처음 시작하는 각도 이십 도라고 해볼게요. 그리고 어, 질량 삼 킬로그램 해서 진자 실행을 눌러보면은 이렇게 진자 시뮬레이션을 작동시킬 수 있습니다. 제가 연수를 통해서 배워가지고 한 십 분 만에 만든 작품이에요. 저도 이거를 배우면서 만들면서 좀 놀랬습니다. 시대가 좋아져서 이렇게 간단하게 시뮬레이션을 만들 수 있는 세상이 되었습니다. 저는 물리교사이고 코딩, 프로그래밍 이런 거 잘 모릅니다. 그죠? 이제는 누구나 코딩을 배워서, 코딩을 배우는 건 아니죠. 누구나 코딩을 잘하는 ChatGPT라는 도구를 이용해서 이렇게 저처럼 프로그래밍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초시계 기능이 있어가지고 주기를 직접 측정할 수 있거든요. 저는 이제 이 최고점에 도달했을 때 지금, 네, 최고점에 도달했을 때 지금을 기록해가지고 시간 간격을 측정해 볼게요. 지금, 지금, 지금. 자, 줄의 길이 일 점 오, 각도 이십 도, 질량이 삼 킬로그램일 때는 이 시간 간격이 이 점 사 초 정도 됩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뭐 과학 선생님들은 좀 공감을 하시겠지만 이제 실험 수업을 하기 힘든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죠. 그죠? 준비하기가 어렵고 준비물도 사야 되고 학교에 예산 없으면 못 사고 준비해서 기껏 했는데 진행하기도 어렵고 이제 수업 끝나고 나면 치우기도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굉장히 좀 노동력이 많이 들어가는 게 실험이라는 활동인데 이거를 당연히 직접 실험하는 것보다는 못하지만 그래도 이렇게 했을 때 장점은 학생마다 전부 다 자기가 원하는 실험을 개별적으로, 요즘에 이제 중요한 게 학생들 수업함에 있어서 중요한 게 개별화잖아요. 그러니까 학생들한테 자유로운 선택권을 줘서 하고 싶은 실험을 하게 할 수도 있고, 예, 그리고 코딩에 대한 이해도도 깊어질 수 있고, 그리고 ChatGPT 같은 AI tool을 다루는 능력도 기를 수 있겠죠. 자, 자기 스스로 무언가를 또 한다는 점에 있어서 뭐 자기 주도성을 기를 수도 있겠고요. 어, 뭐 다양하게 또 바꿔서 할 수 있어요. 줄의 길이 뭐 이 미터로 했을 때 이런 식으로 바뀝니다. 질량 뭐 오 킬로그램로 바꿨을 때 이런 식으로 어떻게 만드는지를 일단 보여드리면요. 일단 ChatGPT를 켜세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프롬프트를 만들어서 요구하면 됩니다. 좀 러프하게 해볼게요. 운동량 보존 법칙을 확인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만들고 싶어. 앱스 스크립트로 웹 앱에 배포해서 사용할 거야. 음, 이와 관련된 모든 코드를 작성해줘 라고 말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크게 두 개의 코드가 나오거든요. 첫 번째, 두 번째. 우리는 이거를 일일이 무슨 코드인지 보고 있지 않을 겁니다. 예. 예를 들면 그런 거죠. 뭐 저희가 대부분의 선생님들이 운전을 하잖아요. 근데 운전을 할 때 우리는 핸들만 돌리고 브레이크 밟고 엑셀만 밟을 줄 알면 되지, 뭐 자동차가 굴러가는 원리, 엔진이 작동하는 원리를 알 필요는 없잖아요. 그런 거라고 보시면 돼요. 굉장히 복잡한 코드가 나오지만 일일이 들여다볼 필요는 없습니다. 좀 거부감을 느끼지 마시고 복사를 하시고요. 어디다 붙여넣기 하시냐면, 제가 이제 강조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구글 드라이브와 매우 친해지셔야 됩니다. 예. 이 에듀테크와 관련해 가지고 구글 드라이브는 진짜 너무 호환성이 좋거든요. 활용도도 높고. 자, 제일 왼쪽에 신규 버튼 누르시고, 그 다음에 더보기 가운데쯤에 구글 앱스 스크립트라고 있을 거예요. 요거를 실행해요. 그럼 이제 디폴트로 코드 점 지에스 해서 뭐 이렇게 기본적으로 뭔가가 적혀 있을 텐데 요거 다 지우고 코드 점 지에스, 아까 ChatGPT로 넘어와서 코드 점 지에스, 예, 첫 번째 코드를 복사를 해서 여기다 우리는 붙여넣기만 할 겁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코드 인덱스 점 에이치티엠엘 돼 있죠. 역시나 플러스 파일 추가 누르셔서 에이치티엠엘 이름을 index라고 지어줍니다. 그리고 디폴트로 적혀있는 문구를 다 지우시고요. 우리는 이걸 복사해서 붙여넣기 할 겁니다. 그리고 배포, 새 배포, 왼쪽 위에 톱니바퀴 눌러서 웹 앱 운동량 보존 법칙 해서 배포를 누르신 다음에 나오는 이 유알엘 링크를 복사를 합니다. 크롬에 새 창을 열어서 구글 검색어를 넣거나 링크를 입력하는 칸에다가 붙여넣기 하고 엔터. 그럼 일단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네. 제가 ChatGPT한테 프롬프트를 입력할 때 간단하게 입력했죠. 뭐 운동량 보존 법칙을 확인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만들어 달라, 요 정도로만 했는데 질량도 바꿀 수 있고 속도도 바꿀 수 있고, 질량을 좀 극단적으로 크게 해볼까요? 오른쪽에서 오는 B라는 애를 십, 속력은 마이너스 이로 해볼게요. 그럼 이제 빨간색이 팡 하고 튕겨나갈 겁니다. 가벼우니까.
네, 이런 식으로 물체가 충돌했을 때 그 이후의 운동에 대해서 예측할 수 있는 시뮬레이션이 나옵니다. 제가 가렸는데 오른쪽에 운동량도 측정해주고 뭐 속도도 측정해주는 이런 것들도 어, 내가 만약에 필요한 게 있으면은 수정해 나가시면 됩니다. 프롬프트를 통해서. 제가 처음에 보여드렸던 그 진자의 등시성 시뮬레이션 있잖아요. 그거 같은 경우도 한 번에 뚝딱 만든 건 아니고요. 사실은 여러 가지 요구사항을 입력을 한 거거든요. 그 과정을 좀 보여드리면은 처음에는 이렇게 진자의 등시성을 확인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만들어 달라. 그 다음에 초시계가 처음에 없었어요. 초시계 넣어줘. 그 다음에 초시계에 또 필요한 기능이 있어서 레코딩 기능을 넣어달라. 그리고 아까 전에 왔다 갔다 할 때 각도가 표시됐잖아요. 이 중심점으로부터 진자의 각도, 그것도 알 수 있게 수치를 띄워달라. 그리고 추의 질량 원래 못 바꿨거든요. 추의 질량도 바꿀 수 있게 해달라. 네, 등등 계속 제가 말로 그냥 말로 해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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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업그레이드 시켰어요. 업그레이드 시켜서 완성도가 높은 어, 진자 시뮬레이션 프로그램을 만든 거죠. 그래서 뭐 저는 이제 물리 교사니까 물리학으로 프로그램을 만들었지만 뭐 화학생물 지구과학에도 분명히 시뮬레이션이 필요한 상황이 있을 것이고, 사실 다른 과목은 제가 전문성이 떨어져서 잘 모르겠지만 다른 과목에서도 생각을 해보면은 이런 프로그램 만들어가지고 뭐 시뮬레이션, 시뮬레이션이 아니더라도 뭔가 프로그램이 필요한 상황에 뭐 이런 방식을 이용하면은 활용도가 굉장히 무궁무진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ChatGPT로 코딩을 해보고 구글 앱스 스크립트를 통해서 그 프로그램을 한번 실행시켜보는 작업을 해봤는데요. 다시 한번 제가 shout out 하지만은 그 충남에 계신 모 선생님, 저한테 굉장히 어, 유익한 정보를 전달해 주신 그 선생님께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어, 혹시나 혹시나 이 영상을 보신다면 이제 댓글로 조금 생색 한번 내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어, 제가 알려주었다 이렇게 어, 저를 기억하실지는 모르겠습니다만 그래도 옆에 앉아가지고 밥을 좀 같이 먹었거든요. 그리고 이 영상을 보시는 어, 다른 선생님들도 제가 앞으로 코딩이나 프로그래밍 이런 것들을 종종 정보를 알려드릴 텐데, 아, 이거는 나의 일이 아니다라고 생각하실 필요가 없는 게, 조금만 입문해 보시면은 생각보다 어렵진 않은데 그걸 이용해서 나온 결과물이 퀄리티가 굉장히 높거든요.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자동차라는 것의 원리는 굉장히 복잡하죠. 하지만 우리가 자동차가 굴러가는 원리를 이해하고 운전을 하진 않습니다. 마찬가지로 이제 ChatGPT가 나오는 순간 코딩과 프로그래밍의 원리는 굉장히 복잡하지만 이제는 그런 것들에 대한 이해도를 요구하진 않는 것 같거든요. 물론 당연히 그거에 대한 이해도가 깊은 사람들은 조금 더 수준 높은 무언가를 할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저는 이제 다른 과목에 대한 이해도가 떨어지니까 지금 당장에 그 교과에서 이걸 어떻게 활용해야 된다라는 거는 예, 쉽게 생각은 안 나는데, 혹시 좋은 의견 있으시면은 댓글 통해서 공유해 주시면 감사하겠고, 저도 이제 항상 머릿속에 인공지능을 이용해서 수업의 질을 향상시키는 방법에 뭐가 있을까를 고민하면서 살고 있거든요. 그래서 떠오르는 즉시 바로바로 영상화해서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대한민국의 교육 전체의 발전을 위해서 육지해적은 항해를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육지해적이었습니다.